보험대리점에서 파렴치한 자들을 응징하고 빨리 보험으로 진정한 내 사업을 하는 것입니다. 가족들에게 제 고집을 통하여 어찌 보면 어리석은 생각이라 할 수 있는 일을 강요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는 이제 더 이상 떨어질 데도 없고 빼앗길 것도 없는 보험대리점의 지금의 위치에 오니 이젠 더 이상의 용서와 희생은 없습니다. 지금 그거 따져서 뭐하시게요? 그냥 잠자코 받아들이세요. 괜히 위에다 따지고 대들면 위로 올라가는 문이 더 좁아진다고 합니다. 가해자들을 알고도 당하는 시대는 끝이 났습니다. 이제 눈 가리고 아웅은 불가능합니다. 손 안에서 모든 세상을 들여다볼 수 있는 스마트폰 세상에서 보험대리점에서는 여전히 뒤통수 치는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한탕 벌면 그만이라는 장사꾼 같은 대표와 관리자들의 착각입니다. 그렇게 했다가는 평생 보험대리점을 가지고 얼마 안 되는 돈을 쥐어주고 입막음하던 보험대리점 사람 장사를 못할 수도 있습니다. 보험대리점에서 사죄하는 사람 따로 있고 사기치는 사람들이 따로 있습니다. 모두 다 모아서 주기적으로 정신교육 시켜야 합니다. 매우 큰 징벌적 불이익을 줘야 합니다. 보험업을 통으로 욕먹이는 이들은 보험으로 사업을 못하게 해야 합니다. 논란이 커져도 여태껏 누구 하나 사과문조차 올리지 않습니다. 힘없는 사람들의 항의는 얼마든지 왜곡될 수 있습니다. 죄짓고 못 산다고 하지만 다른 세상 이야기입니다. 잘못 또한 인정하지 않으며 피해 사실을 발설하는 자는 그로 인해 자존심과 명예에 피해를 입었다며 고소를 당하기도 합니다. 같은 짓을 반복하는 대표들의 그 버릇 어디 갈지 걱정스럽습니다. 과거의 잘못을 바로잡기 위한 현재의 수많은 노력이 있지만 바뀌지 않는 구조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보험회사에서는 관리자와 대표가 싫으면 내가 나가야 합니다. 누군가 나를 도와줄 것이란 믿음 하나는 버려야 합니다. 별다른 대책 없이 막연한 기대만 가지고서는 되는 일이 없습니다. 그거 그렇게 서럽습니다. 내가 가졌던 방향으로 흘러가지 않고 결국은 좋은 세상을 향한 신념의 끝이 보금자리 상실이었습니다. 목표를 분명히 해야 합니다. 우리가 빨리 해야 하는 것은 부질없는 희망을 갖는 것이 아니고 보험 대리점에서 파렴치한 자들을 응징하고 빨리 보험으로 진정한 내 사업을 하는 것입니다. 날 가로막는 것들 다 쓸어버리고 여기서 내가 짱 먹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내부에 썩어 빠진 것들 뿌리 뽑자가 아니라 안전하고 보장된 내 공간에서 진정한 내 보험 사업을 하는 것입니다. 한두 명 바뀐다고 해서 보험 조직이 바뀌나요? 그럴 리 없습니다. 누군가가 지지해주고 응원해준다는 힘이 이렇게 무섭구나 하는 것을 이제는 알게 되었습니다. 내 사업을 해보고자 하는 마음의 작은 불씨가 큰 바람을 만났습니다. 부정적인 결과가 예상된다는 이유로 대개 사람들은 발을 빼려 합니다. 나서려고 하지 않고 시작조차 안 하려고 합니다. 그런 결과가 나온다 하더라도 설사 결과는 실패라 하더라도 그것은 또 다른 성공으로 가고 있는 과정이고 힘이 될 것은 당연할 것입니다. 그간의 실패가 실패가 아니었던 것입니다. 이제 보험으로 사업하기의 시스템과 영업 지원 플랫폼이 진정한 보험 사업을 성공으로 이끌겠습니다.